해머타임. 뭐 시작했나? Kill the 뭐야 씨 뭐야. 자, 이번 이번 게임은 아 Iceland Baby가 아니라 어 Gears of Babies 어 Diapers and Milk 기저귀와 우유라는 대작 게임 이거요. 뭐 세팅 있고 뭐 그래픽도 조정할 수 있는 예, 쌉쌉쌉쌉쌉쌉쌉 깍게임이네요. 예, 뭐 그냥 개 아니 개란다. 아무튼 뭐 아기가 꽤 웅장하게 생겼는데 잡설 그만하고 한번 무슨 게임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Let's do this. The and the milk born become the thing under United States. 아, 이거 번역해줘야겠죠, 그래도? 어, 한번 번역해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럼 그냥 읽어! 빠빠고 쓸 거야. 엄마고. 아기는 무슨 목적으로 총을 들고 아기 앞에 서 있는가? 미국에는 기저귀와 분유가 부족해졌습니다. 뭐 이거 넘기는 거 어떻게 마우스 클릭이야? 아, 이거 클릭해야 돼? 기기 찾네. 광범위한 문제와 물품 부족으로 물품 부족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는 외국의 전쟁을 위해 계속해서 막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중적인 항의를 불러일으켰다. 이스라엘 없애. 어? 뭐, 뭐라고? 어? 뭐라고? 오직 유에스에이. 이거 약간 논란이 될 만한 건데. 아, 일단 마저 봐보죠. 어. 닉이라는 이름의 아기. Baby name is Nick. 우유와 기저귀가 없어서 피곤한 사람. 미국 아기들의 권리를 스스로 얻으려고 노력하기로 결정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솔선수범. 아하, 게임 이상이야 벌써. 아, 이런 게임이구나. 아무튼 우유와 기저귀가 전쟁 물자로 인해서 부족해져서 뭐 시골 어쩌고 저쪽으로 하네요. 그래서 이제 스스로 무슨 아포칼립스 마냥 기저귀와 우유를 이제 얻으러 가야 된다. 이게 뭐 추가. 어이! 어이, 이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 Enemy spotted. 와, 씨발 개웅장해. Enemies attacking. 다다다다다. On the fire. Take the position. 야, 이거야말로 진정한 카오스 게임인데? Take the position. You will. 와, 구르기도 있어, 미친. C는 뭐지? 와, 씨. 걷기. 수류탄 있나? 수류탄은 없어 보이네요. 어. 더 없나? 리스타, 리스타 랩. 아, 오케이. 자, 미군을, 어? 미군을 제치고 기저귀와 우유를 쟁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미군이!
아, 맞아. 혹시 약간 방송에서 보기엔 부드러워 보이긴 한데 혹시라도 끊기거나 하면은 미리 얘기해주세요. 아기가 폭동을 일으킨다. 축법이라 천혈도 안 받는다고. 예. 어이씨, 아기라고 봐주는 거야 지금? 개, 개 건방지네. 아기라고 봐주는 거 보소. 새끼들, 어? 감히 그 baby hug를 하려고 해? 뒤질라고? 나의 뭐냐 엠 십육은 아니고 이게 총 이름 뭐더라? 해외에서 자주 써서 사, 사서 쓰는 총 있는데 아무튼 이 총 맛을 봐라. 아, 이럴 때는 밀덕이 좀 있어야 되는데. 죽어! 헤드샷! 어, 기저귀! 뭐, 기저귀 어떻게 먹어? 가까이 가서 먹어야 돼? 다음 생엔 나도 아기로 총을 쏘겠다. 어. 예. <laughs> 올라가서 먹, 아, 올라가서 먹어야 되네. 거참 귀찮게도 만들어놨네. 목표를 확보했다. 즉시 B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도록. Roger that. 우리는 이웃집 아이들. 기저귀야 우유를 꼭 가져가겠다. 믿고 있다고! 너 나 쏜 순간 까먹까? 아, 아, 축복소녀여가지고, 축, 축복소녀? 축복 베이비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애들이 쏘지를 못하고 우물쭈물 대는 거구나. 이게 이 나라 사법의 한계다! 그래! 내가 죽였다! 분하다! 분하냐? 분하겠지! 하지만 너는 나를 어떻게 못해! 왜냐하면 나는 축복, 축복 베이비거든! 축복 걸린 아기거든! 이게 이 나라 사법의 한계다! 아, 나 근데 축복이란 방, 발음이 잘 안 돼. 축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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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법. 그래서 뭐 어디까지 가야 돼? 아, 맞아. 아이템을 계속 얻어야지. 맵 못 보나? 키가 거의 뭐 별게 없네요. <laughs> 맵도 못 보고. 그래, 게임이 어렵게 만든 게 고, 아, 고증을 살린 거지. 야, 쏴봐. 나 쏠 수 있냐? 못 쏘지? 쏘지 마, 이 자식들아. 진짜, 아이, 오! 아이를 쏜 거야, 지금? 이 새끼, 이거. 이게 이 나라 사법의 한계다! 어? 아, 아기한테 기저귀를! 아기한테 우유, 우유를 마실 자유를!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허접. 야, 쏘는 척한 거지. 그러니까 일부러 옆으로 비켜 쏘네. 축복을 받은 축복 베이비. <laughs> 축복을 받은, 축복을 받은 나. Glory of the Chaos. 위로 올라가. 근데 나 이거 하니까 그냥 든 생각인데, 뭔, 뭔 게임이 생각나는데? 카운터 스트라이크냐고? 아니, 그거 말고 무슨, 야, 캠! <laughs> 어, 내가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방금 뭐라 했어? 아, 아, 뭐라 했어? 이게 이 나라 사업의 한계다! 뭐, 버그 맞고 있고, 뭔 별거이 다 있네. 그래서 우유는 어디 있는 거냐?
아기를 쏘면 살인자다! 그럼 내가 쏘는 건 살인이 아닌 건가? 뭐? 아기가 쏴서 죽인 건 당연히 살인이 아니지 않냐고? 아, 저. 이 나라 사법의 한계다! 그래서, 그래서 일 라운드는 언제 끝나는 거냐? 어, 나, 어? 나의 조준점을, 보-, 어? 이 부드럽지 못한 조준점으로 게임을 계속 해야 돼? 죽어. 나이스! 애기 개잔이네. 어, 아! 아, 멀리 저기 글자로 보이네요? 아, 저기 먹어야 되는 게 보이는구나. 근데 왜 밀크는 없냐? 아, 기저귀 먹었네. 똥을 많이 지렸나봐. 너그린 아닙니다. 아, 왜 마시는구나. 참고로 너글이란 축복이 있는데 겁나게 더럽습니다. 먹었고. 오케이! <laughs> 역시 똥겜이야. 어, The military send make tops. 아기를 쏘면 살인자다. 노, 노리스의 후퇴고전 재장전. 군발이 있나? 뭐라는가? 군대는 닉을 죽이기 위해 수많은 병력, 병력을 파견하지만 닉은 미국 아기를 권리를 되찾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 내가 미국이 Next level. 뭐 근데 하이 뭐냐 고급 그래픽 치고는 뭐 최적화가 잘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끊기지가 않아요 의외로. 보통 이런 게임 이제 뭐냐 좀 끊기거든요 원래는. Enemies attacking. Enemies destroy. Move out. Copy that. 그럼 꾸미는 인권 없음? 예. 뭐? 소신 발언이냐고? 아니요. 그래 나 약간 총만 있으니까 좀 아쉽다. 이거 막 수류탄 같은 것도 있고 이러면 더 재밌었을 텐데. 조금만 더 병맛으로 해보지 할 거면은. 그, 와, 그 와중에 뭐냐 뭐냐 총알 바 뭐냐 아 뭐야 넘어가는 거 되는데 숨는 건 안 되네. 이렇게 해야 되구나. 굳이? 아, 나 근데 피통이 있었네요, 저. 약간 좀 뭐냐 미사일 런처라도 좋으니까 뭐 하나 더 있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 훈수? 예. 아, 저기 있다. 글쎄. 목표 발견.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내 엉, 어? 엉덩이에서 갓 나온, 어? 기저귀 똥이나 먹어라! 부직. <gasps> 더러워? 그 안에 초콜릿이 있다면 모두가 환호했을 터인데. 개더럽다고? 맞아. 그래도 스태미나는 없네요. 다행히. <laughs> 나, 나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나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laughs> 갑자기 씨 현타 오네 갑자기. 나 Dawn of War 투 한다 하지 않았나? 뭐 이게 Dawn of War 투라고? 맞아. Dawn of War 투 기저귀 초콜릿 개맛있음. 먹어봤냐고? 먹어보고 싶긴 하네. Next level. 뭐라고? 그런 다음 닉은 전쟁 중인 기증된 미국 자산이 외국으로 운송되는 것을 막기 위해 군사기지로 이동합니다. 아, 외국 자산들, 그러니까 그 전쟁 물자로 주는 걸 막는 내용이니까 그걸 막으려고 닉이 가네요. 막아봅시다. 어? 더러운 국가의 개들! Go, go, go! 다다다다. 뭐 총알을 방금 몇 발 낭비한 거냐고? 낭비한 만큼 죽이면 돼. 걱정하지 마. 와, 이제 슬슬 애들 제대로 쏘네요? 오우씨. 야, 애들 슬슬 진지 모드 들어갔어. 이제 어린아이라고 봐주지 않는다. 어이. 포야. 와, 탱크다. 솔직히 갓게임이면 탱크도 조종했을 텐데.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뭐 게임 집중하라고? 알았어. 뭐야, 이거 조정할 수 있나? 못하네. 똥게임. 개똥게임. 아, 슬라이딩. 슬라이딩은 없지만 아래로 지나갈 수 있네요. 뭐 그래도 언... 평게임은 하네. 못 지나갔으면 진짜 개똥게임이었는데. 또 어디로 가야 돼? 야, 그래도 뭐냐, 소화를 시킨다는 목적은 달성했다. 어? 저기다! Enemies destroyed. Go, go, go! Kill them all! Kill them all! 어, 잠깐만요. 됐다. 어! 방금 뭐냐, 잠깐 화면을 본 덕분에 저기 있는 걸 발견했어. 어, 숨바꼭질. 아, 근접전이다! 아, 근데 무기가 너무 적다. 뭐 후속작에서도 잘 만들었겠지. 뭐? 후속작을 더 하겠다는 암시냐고? 아니요.
뜨뜨뜨뜨뜨뜨. 여긴가 물장가 이게. 저기에 수많은 우유와 기저귀들이 있다는 건가. 절대 다른 나라 넘어가게 둘 순 없다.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Blood for the blood god! 헬기 있고 막 뭐 있네요. 좀 횡하네? 막 이러다 기습 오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뒤에 봐봐야겠다. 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썰렁하네요. 뭘 하려는 걸까? 아 맞다, 구르기 있었지? 이 구르기 까먹고 있었네. 아니 구르기를 쓸 일이 거의 없어. 저기 있군. 저 녀석들 처리하면 이곳에 있는 기저귀랑 우유는 다 내 거다! 기저귀를 가져와. 땅땅. 단발! 저격! 구르기! 구르기! 똥, 똥게임 에프피에스 특! 구르기랑 이거 막 총알 장전가드 이런 거 막 있을 건 다 있음. 근데 똥게임임. 뭔가 액션감 있고 그런데 근데 똥게임임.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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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리 없음. 뭐? 존나 씨 박진감 넘치는 뭔 소리야? 맞아. 근데 왜 군유와 기저귀를 군사기지에 보관하지? 당연한 거 아닌가? 원래 군생활하다가 한 번씩 기저귀 필요할 때 있지 않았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보트 쓰다가 아 똥 마려워! 이럴 때 뭐? 유아퇴행이냐고? 맞아. 임무를 완수했다. 와우. 아씨 근데 뭐, 뭐, 이 소리가 좀 기네? 닉은 성공했고 미국 세금, 미국 세금이 전장 국가에 전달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좀 솔직히 애기를 필두로 해가지고 약간 좀 정치적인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읽으려는데 갑자기 꺼졌어. 아, 저 클릭 안 했거든요? 대작 게임! 짜! 이렇게 해서 닉의 분유와 우유 탈취 모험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아, 재밌었고요. 예, 뭐 후속작이 있다고 하는데 굳이 찾아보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서 즐거웠고 저는 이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할까요? 안녕!